그래, 직사각형 되려면 평행사변형에서 뭐가 필요하다고?
직각.
그렇지, 한 각이 직각인 게 필요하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직사각형이 된 놈을 잘 살펴보니까 관찰을 해봤더니, 자, 이렇게 대각선을 연결했더니 이 두 대각선의 길이가 서로 같다라는 거지.
네.
자, 평행사변형과 차이가 있죠. 평행사변형은 얘랑 얘가 같은지 아닌지는 몰라요. 사실, 사실 누가 봐도 이게 더 길어. 그리고 얘랑 얘가 같고 얘랑 얘가 같아. 근데 봐라, 원래 평행사변형은 얘랑 얘가 같지?
네.
근데 이 길이랑 이 길이 같아. 그러면 얘도 이렇게 되는 거지.
음.
그래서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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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모조리 다 길이가 같다라는 거지.
음.
어, 잘 기억을 해야 됩니다, 이거.
네.
그러니까 여기서 업그레이드 되는 조건 한 개만 기억하면 되지. 이거. 그치?
네.
자, 이제 두 번째 마름모입니다. 마름모. 마름모 역시 뭐하다? 얘랑 얘가 평행하고 얘랑 얘도 평행해요. 그런데 평행사변형의 성질은 얘랑 얘가 같고 얘랑 얘가 같지.
네.
자, 마름모가 되려면 어떤 조건이 필요하냐? 면 이 변을 기준으로 본다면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 같은 거야.
네.
얘랑 얘가 같아버리면, 잘 생각해봐. 얘랑 얘는 원래 같아.
네.
맞지?
네.
그리고 얘랑 얘도 같지?
네.
근데 얘랑 얘가 같아. 그러면 짠짠짠짠 다 같겠지. 이게 마름모의 정의잖아.
음.
원래 마름모의 정의가 네 변의 길이가 모조리 다 같은 사각형이란 말이지.
음.
이해됩니까?
네.
그러니까 평행사변형에서 직사각형은 직각인 게 필요하고 마름모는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은 게 필요해. 자, 이놈도 잘 관찰해 봤더니 어떤 성질이 있, 있냐면 또 대각선, 전부 성질은 대각선과 관련이 있어요. 대각선을 쫙 연결했더니 얘랑 얘가 같은 건 원래 평행사변형의 성질, 얘랑 얘가 같은 것도 원래 평행사변형의 성질. 그런데 잘 보니까 얘는 이게 직각이야. 이놈이 직각이라는 거야.
음. 네.
이해됩니까?
네.
그러니까 사각형 중에서 대각선이 서로 수직인 거 있지. 얘는 딱 두 개밖에 없는 거야. 지금 배웠던 마름모와 끝판왕 정사각형.
음.
이해됨?
네.
그리고 한 내각이 뭐한 거?
직각.
직각인 게 또 두 개밖에 없는 거지. 요놈과 요놈.
어.
대각선의 길이가 서로 같은 사각형. 이, 이걸 뭐라고 하지? 이건 뭔 사각형?
마름,
대각선이, 야, 마름모 되려면 벌써 이 직각돼야 된다니까?
아, 그럼 직사각형.
아니잖아. 그렇지, 직사각형이지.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은 두 개가 있어. 직사각형과 뭐?
정사각.
그 정사각형. 정사각형은 다 들어가. 다 껴, 다 껴. 알겠지?
네.
왜? 얘들의 성질, 얘들의 성질, 얘들의 성질 다 가지고 있는 놈이기 때문에. 알겠죠?
음, 네.
음, 다 있다. 다 있다. 그럼 정사각형은요? 정사각형은, 정사각형은 길이 같지? 평행하지?
네.
직각이지? 자, 대각선 간다, 이제. 대각선. 이 길이, 이 길이 같아. 얘랑 얘도 같아. 다 같아. 근데 직각이야.
오,
이게 다, 다 있는 거지. 하여튼 어디서 들어본 거 다, 다 돼.
음,
알겠죠?
네.
아주 예쁜 도형이죠. 예쁜 도형. 이런 거지. <laughs> 자, 직사각형 봅니다. 직사각형 성질 뭐라고? 성질은 뭐라고?
대각선의 길이가 같,
길이가 같다. 이, 이겁니다. 이거. 다른 것을 이등분, 얘는 이미 평행사변형도 이런 성질이 있지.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거야. 그치? 내가의 크기가 같으니까 삼백육십을 사로 나눈 거니까 직각인 거지. 그치? 자, 평행사변형에서 직사각형으로 변신하려면 뭐가 필요하다고?
한 대각이 직각.
직각이 필요해. 그러니까 이거 하던가 아니면 아까 위에서 배웠던 성질 있지. 이 성질을 만족시켜주면 돼. 이거 이거 같으면 아까 뭐라고 했냐? 직사각형이라고 했단 말이지. 됐죠?
네.
직사각형의 두 대각선 길이가 서로 같다는 걸 보여주려면 아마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합동인 걸 보여주면 끝날 것 같아. 왜냐면 합동이면 어때? 이거 얘가 공통, 공통변이니까 길이가 똑같겠지. 이쪽과 이쪽 양쪽으로 다 보여주면 되, 되니까. 자, 삼각형 에이비씨와 디씨비, 에이비씨와 디씨비 이 삼각형에서, 그러니까 이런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합동이면 얘랑 얘가 같겠죠.
네.
자, 에이비는 씨디와 같지.
네.
에이비씨는, 에이비씨는 디씨비와 같겠지.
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변은 공통이지, 지금. 비씨는 밑변으로 공통이지.
네.
그래서 이 삼각형, 이 삼각형이 서로 뭐하다? 합동이지. 변, 각, 변. 변, 각, 변. 변, 각, 변. 변, 각, 변. 이렇게 써도 되고, 이놈이 직각이니까 직각삼각형의 합동.
네.
음,
이렇게 써도 되겠, 되겠지. 그러면 알에이치, 자, 빗변. 근데 이렇게 하면은 이거는 아니야. 얘는 직각삼각형에 알에이치 합동을 쓸 수가 없지. 왜냐면 이렇게 쓰려면 빗변이 같다는 조건이 늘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빗변이 같다는 걸 확인하고 싶은 거잖아.
음,
아직 빗변이 같은지 몰라. 그러니까 처음부터 알에이치를 쓰면 안 되지.
아,
제일 마지막에 결론이 빗변이 같다 이렇게 나올 건데 빗변이 같으니까 이러면서 알에이치 합동 써버리면 안 되는 거지.
네.
그래서 여기서는 에스에이에스 합동 이걸 써줘야 되는 거죠.
음,
왜냐면 얘는 변, 변, 각, 변, 변, 각 이렇게 같으니까. 따라서 에이씨와 비디가 서로 뭐하다? 같다라는 거죠. 이해됩니까?
네.
이렇게 보면 되겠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래서 이제 뭘 볼 거냐, 뭘 볼 거냐, 면, 음, 자, 두 번째, 뭐, 요런 거 하나만 볼게. 필수 예제 하나만 볼게. 자, 이 필수 예제는 <clears throat> X 이 각이 뭐냐? 이렇게 물었어. 이 각은 좀 쉽지 않나? 왜? 이게 몇 도야?
사십.
뭐라고?
아, 직사각형.
이니까 이 직각이잖아.
아, 아, 맞네. 오십 도.
자꾸 뭐 같다 이런 거 하면 안 돼.
아, 내심 생각이 너무.
알겠지? 어, 그러니까 도형은 잘 정리를 하셔야 돼.
네.
알겠지? 자, 요렇게 보면 요게 구십 도니까 이 각이 오십 도가 될 거야.
네.
자, 직사각형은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다 같아. 짠, 짠. 그럼 이등변이기 때문에 요 놈이 똑같이 오십 도라는 걸 알 수 있고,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단 말이죠.
오십.
근데 이게 삼이니까 얘도 삼이야, 지금. 그래서 y는 육이란 거지.
네.
자, 이번에 보면 이 문제는 이게 십육이니까 이게 팔이지.
네.
얘, 얘도 팔이겠지?
네.
자, 이게 x야. 자, 이거 직각이야.
네.
이거 이등변이잖아.
네.
따라서, 따라서, 잘 봐. x, 그럼 얘도 x. 그러면 이 삼각형의 외곽이 백십 도야. 얘 더하기 얘가 이놈이지. 그래서 이엑스가 백십 도지.
음,
따라서 x가 오십오 도라는 걸 알 수 있겠다는 거죠.
음, 네.
음. 자, 두 번째 마름모입니다. 이제 마름모.
자, 마름모. 마름모는 아까 이야기한 대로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은 거야. 그러니까 조건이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으면 평행사변형의 성질에다가 이제 얘랑 얘가 같아버리면 뭐가 된다고 이제? 마름모가 되는 거지. 왜? 얘랑 얘는 원래 같다니까? 얘랑 얘도 원래 같아. 근데 얘랑 얘 같아. 그럼 다 같겠지.
네.
그러니까 펴- 어, 얘가 마름모가 됩니다. 마름모가. 그러면서 아까 마름모의 성질은 뭐라고? 대각선 연결했을 때 어떻게 된다?
직각.
그렇지. 서로 수직하는 상황이 된다. 그러니까 수직 이등분 하게 된단 말이지.
네.
왜? 얘랑 얘가 같고 요놈 요놈 같으니까 수직으로 이등분 하게 됨. 이거죠.
네.
자, 마름모의 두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수직 이등분한다를 보여주자. 자, 에이씨와 비디를 그었대. 그러니까 이렇게 그었다는 거지. 그럼 이렇게 되겠지? 맞죠?
네.
자, 원래 마름모니까 이렇게 다 같아. 그거를 써놨어. 근데 지금 요렇게 요렇게 그었지.
네.
자, 그러면 자, 에이비오, 에이비오는 이 삼각형이야. 그 다음에 에이디오, 에이디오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서로 어때?
합동.
왜? 얘랑 얘랑 같고 이는 공통이고 얘랑 얘도 같아. 그러니까 지금 변, 변, 변이 다 같지.
네.
그래서 S, S, S 합동인 거지.
음.
각이 없잖아요, 여기는.
네.
그쵸?
네.
그래서, 그래서 잘 봐라. 야, 이렇게 다 닿으면 백팔십이잖아.
네.
근데 이놈과 이놈이 같단 말이지. 왜? 합동이니까. 그럼 같은 거 두 개를 더했더니 백팔십. 그러면 한 놈이 구십인 거지.
네.
따라서 이게 구십 도라는 걸 알 수 있다. 그 말이야. 알겠습니까?
네.
얘는 에이씨와 그래서 비디가 뭐하다? 서로 비디가 서로 뭐하다? 수직 관계에 있다. 자, 예제 이 번입니다. 이 번. 어, 이렇게 됐어. 야, 마름모라고 했잖아?
네.
음, 네가 이 표시 해야 돼, 그냥. 야, 그럼 얘도 이렇지.
네.
그럼 얘가 얼마야?
오,
얘 더하기 얘가 몇 도?
구십.
그렇지. 그러니까 얘가 오십오 도가 돼야 돼. 그리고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합동이잖아. 그러니까 y도 오십오인 거죠.
음.
뭐 그런 거지. x는 위에 있지.
네.
자, 요렇게 마름모까지 받고 이제 정사각형 볼 차례. 정사각형. 정사각형은 어떻게 보면 제일 쉬워. 다, 다 되니까. 다 되니까. 알겠죠?
네.
다 되는 거라서 뭐 괜찮아요. 음, 봅시다.
<clears throat> 이건 뭐 바로 할게요. 이거 직각이야. <laughs> 자, 정사각형은 얘랑 얘도 같아. 그냥 마음대로 풀면 돼, 그냥.
음.
어, 이거 오지?
네.
왠지 얘도 오야. 그냥 오야.
네.
그래서 십이야. 십, 엑스 십. 이거 직각. 얘는 이거, 이거 몇 도?
사십오.
어, 이거 사십오 도. 얘는?
이십.
그렇지. 그런 거지.
음.
자, 잠깐만. 지금 유제 한 개씩만 푸- 풀어봐.
네.
자, 유제 삼 번 마름모랍니다.
네.
자, 마름모는 자, 이거 직각이고 이놈과 이놈의 합동이야.
네.
그리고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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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길이 똑같지. 그리고 얘랑 얘가 같아. 근데 얘랑 얘가 같진 않아. 맞죠?
네.
옳지 않은 거. 에이씨가 사래. 맞지?
네.
비디가 육이래. 이게 육인지 어떻게 알아? 그러려면 이게 삼이어야 되는데. 이게 삼이라는 말이 없잖아.
아.
없잖아.
네.
어딨어 표시가? 없잖아. 야, 오씨는 얘는 이지.
네.
얘는 에이오비, 에이오비 이거 직각이지.
네.
에이디오, 에이디오 얘가 오십 도니까 이거 당연히 사십 도지.
네.
그래서 이 번은 말이 없는데? <laughs> 말이 없는데 육이란 표시가 어딨어?
아니, 에이디오를 에이오디로 봐.
A, 에이오디, 아, 에이오디 요놈 직각이지. 그 다음에 딴 거는 됐고.
미안해요.
자, 이제 등변 사다리꼴입니다. 등변 사다리꼴은 사다리꼴 중에서 사다리꼴이 뭔지는 알잖아?
네.
사다리꼴은 그냥 뭐 대충 이렇게 생긴 게 사다리꼴이죠. 그냥 얘랑 얘가 평행하기만 하면 되지.
네.
근데 등변은 이 중에서도 특별히 요렇게 평행하고 이 길이와 이 길이까지 같은 거야. 길이가 같은 거야. 등변, 우리 이등변 삼각형 알잖아.
네.
두 변이 서로 같은 거, 길이가. 그러니까 요 길이가 같아요. 이랬을 때 만들어지는 특징은 뭐냐면 이 각과 이 각이 같아. 왜? 냐면 자, 얘랑 평행하게 쭉 여기다가 연결해서 그었다.
네.
자, 애초에 얘랑 얘가 같단 말이지. 근데 내가 요 놈을 옮겨서 요렇게 그으면 이거 평행하고 얘도 지금 평행하니까 이게 뭐야? 평행사변형이지.
네.
이놈이 평행사변형이면 이 각과 이 각이 같지.
네.
동위각으로 평행하니까. 근데 얘, 근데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지 지금 평사니까.
네.
그러면 얘랑 얘가 같지. 그러면 요 삼각형이 이등변이죠.
네.
그래서 얘랑 얘도 같지. 따라서 이놈과 이놈이 같아.
그냥 약간 이등변 삼각형처럼 생각해. 이거 쭉 이렇게 연결하면 이등변 삼각형 되겠지.
네.
그러면 이각과 이각이 같잖아 원래. 되죠?
네.
그리고 특징은, 두 번째 특징은 이 길이와 이 길이가 서로 대각선인데 이 두 대각선의 길이가 뭐하다?
갑.
같다야. 왜냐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합동이야. 합동이야. 알겠죠?
네.
자, 평행하지 않은 한 쌍의 대변 길이 같다. 이거는 원래 그냥 사다리꼴의 표현이고, 그리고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으면 뭐하다? 등변 사다리꼴이 된다.
음.
먼저 그런 얘기지.
네.
자, <clears throat> 등변 사다리꼴이 평행하지 않은 한 쌍의 대변 길이. 얘도 지금 이렇게 옮겨놨지, 이걸.
네.
아까 쌤이 방금 설명한 것처럼. 그래서 얘랑 얘 같고, 이등변이니까 이가 이가 같은데 얘랑 얘랑 같다. 이렇게 되는 거야. 됐죠?
네.
자, 요거는 뭐 쓰는 거 생각할게요. 자, 필수 예제 사 번. 등변 사다리꼴. 아, 이거 더하면 백팔십이지.
네.
이거 육십오지? 그럼 얘도 육십오지?
네.
그럼 얘는 얼마야? 백십오 도겠지.
네.
음. 그 다음에 이게 팔이니까 얘도, 이게 십일이니까 얘도 그런 거지.
팔, 십일.
이렇게 기본적인 내용이 끝이 났고, 자, 요 내용, 요 내용을 열심히 외우셔야 되는데, 아, 자, 이 내용은 뭐냐면, 이 내용은 어, 지금까지 우리가 배운 걸 한 장으로 다 정리해 놓은 거야. 사각형이 있는데 사다리꼴이 되려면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면 돼. 그리고 그리고 이제 하나가 더 평행하면 평사가 되지.
네.
여기서 한 내각이 직각이면 직사가 되고, 그리고 얘랑 얘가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 같으면 마름모가 되고, 그리고 이거 이거 자, 직사각형이 정사각형 되려면 마름모의 성질만 가지면 돼. 맞지?
네.
반대로 마름모가 직사각형 되려면, 아니 정사각형이 되려면 직사각형의 성질만 가지면 돼. 왜냐면 얘는 이거 이거 두 개를 다 더한 거니까.
음.
이해됩니까?
네.
어, 요렇게 이해하면 돼요. 알겠죠? 자, 마름모는 평행사변형이냐? 당연하지. 전부 평행사변형에서 왔으니까.
네.
정사각형은 직사각형이냐? 당연하지. 등변은 평사냐? 아니지. 왜냐면 이렇게 생겼거든.
음.
맞지?
네.
이놈이 얘를 만족시켰다. 대각선의 길이가 똑같게 되면 무슨 사각형?
평, 마름, 직사각형.
그렇지. 직사각형이지. 어, 좋아. 어, 지금 위험한데. <laughs> 자, A가 직각이네.
네.
그리고 에이씨랑 비디. 잠깐만 봐봐. A가 직각만, 이것만 딱 되면 뭐야? 얘가?
직사각.
인데, 대각선이 수직이지.
네.
이거는 무슨 성질이야? 어떤 사각형 성질이지?
마름모.
마름모의 성질이지. 그 얘는 직사각형과 마름모의 성질을 다 가지고 있지. 그럼 뭐, 뭐가 돼?
정사.
그렇지. 그러면 이놈이 정사각형이 된단 말이죠. 그럼 얘만 가지면 마름모지, 아까 전에.
네.
자, 얘는 뭐야? 에이비, 에이디. 에이비, 에이디는 마름모지.
네.
근데 에이씨, 비디, 에이씨, 비디 이 성질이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게 뭐야?
정사각형.
뭐라고? 대각선의 길이, 아, 처음에 직사각형이라고 했잖아.
아,
대각선의 길이 같은 거, 이거는 직사각형의 성질이니까 이 두 가지 성질도 마름모와 직사각형의 성질을 다 가지게 되면 이놈도 정사각형이 되겠지.
음, 네.
됩니까? 어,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보면, 자, 여기 내용은 이거는 음, 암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이거는 암기사항입니다. 암기사항인데 <clears throat> 특징이 있어. 특징이 어떻게 외우냐면, 사각형, 자, 지금 어떤 사각형이 있는데 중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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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점을 연결하잖아?
네.
그러면 평행사변형이 돼. 아무렇게나 생긴 사각형 있지. 얘는 평행사변형이 돼. 그 다음 평행사변형의 중점을 다시 연결하면 다시 평사가 돼. 요거, 요거 요렇게 기억하고, 직사랑 마름모는 서로 반대야. 직사각형의 중점 연결하면 마름모, 마름모의 중점 연결하면 다시 직사각형. 그러면 다시 여기서 또 중점 연결하면 뭐가 될까?
음, 마름,
다시 마름모 되겠죠. 여기 중점 연결하면 다시 직사각형 되겠지. 뭐 그런 거지.
음,
그러니까 얘랑 얘는 기억하기가 쉽, 쉽다. 정사각형은 뭐 이거 뭐 생각 이건 안 외워도 돼. 그냥 <laughs> 또 정은 또 정이고 또 정은 또 정이고 계속 정이야.
네.
음. 그다음 얘만 좀 특별하게 기억을 합니다. 등변 사다리꼴의 중점을 연결하면 뭐가 된다?
마름, 음,
마름모가 된다. 그러니까 얘랑 얘랑 얘는 쉽고, 그 다음에 사각형과 평사는 중점 연결하면 다시 평사가 돼. 그러니까 얘만 특별히 따로 외워주면 된다. 이해됩니까?
네.
자, 칠 번 볼게요. 평사에 중점을 연결했어. 평행사변형의 중점 연결하면 다시 평사가 된다고. 맞지?
네.
자, 이 평행, 이 도형의 성질. 그러니까 우리는 평사인 거 이미 알아. 그럼 평행사변형의 성질 체크하면 되지. 얘는 직사, 얘는 마름모, 얘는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하다. 이거 평사지.
네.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평사지.
네.
그래서 디귿, 리을이 답이다. 그러니까 요거 기억해야 돼. 요거를 외우고 문제를 풀어야 돼요.
음, 여기 뒷부분은 요거는 다음 시간에 할 거야. 평행선과 넓이는 다음 시간에 할게.
네.
그래서 지금 풀게 요것만 좀 풀어보세요. 여기 개념 기기 있지?
네.
오십삼 페이지에 여섯 문제 요것만 풀어봐.
네.
일 번 비디 길이 구하래. 이게 전체가 얼마냐? 마, 맞아?
네.
그럼 이거 다 더한 거랑 똑같지? 그럼 칠 엑스 더하기 오겠네.
그거 했는데 답이 다르게 나온 것 같은데. 숫자, 숫자였던 것 같은데.
그래? 아, 그리고 얘랑 얘가 같지. 그래서 삼 엑스가 구지.
아,
그래서 x가 삼이지.
네.
자, 다 더하면 얼마지? 칠 엑스 더하기 오지.
네.
예, 집어넣자. 그래서 이십육입니다. <laughs> 됐죠?
네.
요렇게 하면 될 것 같고, 과제는 아까 말한 대로 오십육 쪽, 그 다음에 평행선과 넓이 앞까지. 그럼 요거랑 그, 어, 유형편도 맞춰서 풀어오면 돼.
유형.